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전 지금 나왔어요. 아침에 데이시트를 시도하러 갈 거예요. 근데 어제 저녁을 안 먹고 그래서 배고파서 뭐 좀 먹고 사가려고요. 여기 앞에 테스코가 있거든요. 아, 근데 이런 거 못 먹을 것 같아. 따끈따끈해. 아, no. Thank you. Bye. <laughs> 아침 소호 거리. 와, 진짜. 아, 너무 행복하다. <laughs> 아, 물론 여기서 사는 거랑 여행하는 거랑 당연히 다르겠지만 지금이 너무 좋아요. 지금 다 왔거든요? <laughs> 저 삼 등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여기서 두 시간 기다려야 돼. 여러분, 저 데이시트 티켓 드디어 받았어요. 엄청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이 가격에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아요. 이십오 파운드, 이십오 파운드. 한 사만 원? 사만 원 안 되나? 그 정도? 어. 아, 이쪽으로 가야겠, 가야겠다. 제 공원이 또 이렇게 있어요. 지금 버로우 마켓 가는데 버로우 마켓 가기 전에 템스강 좀 보려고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런던아이 보이세요? 여기가 바로 버로우 마켓, 재래시장 그런 거예요. 아, 트러플 소스.
It's like a rose syrup, rose petal syrup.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콜라 종류가 엄청 많아. 바닐라, 뭐 peach, 체리, strawberry, 망고, 라즈베리 펩시도 있다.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잠깐 중간에 들려서 쉬다가 가려고요. 아, 지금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사십육 분인데요. 벌써 만 이천 보 걸었어요. <laughs> 아, 아침부터 나가가지고, 아침부터 나가서 두 시간 동안 데이시트 기다리고 계속 걸어 다녔어. 힘들면 입맛이 없나 봐. 진짜. 여기 와서 제대로 식사를 하, 식, 식사 한 끼를 한 적이 없어. 와, 진짜. 아, 이게, 이게 철제로 된 침대라서 막 살짝만 움직여도 어, 소리 나요. 여기는 그 전 숙소보다 훨씬 좋아요. 깔끔하고. 파이브 가이즈에 왔어요. 어, 주문하는데 그냥 어려워서 다 넣어달라고 했어요. 와, 진짜 커. 잘 먹겠습니다. 응. 이제 오페, 밥을 먹고 오페라의 유령 보러 가고 있어요. 이곳이 바로 오페라의 유령.
N P L M N O P. 이 자리인데 되게 잘 보이는데요? 이게 내셔널 갤러리인데 여기 앞에 앉아있으면 좋겠다. 들어가진 않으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더웠거든요. 네. 강물이 참 더럽죠? 우와, 여유로운 사람들. 어, 그냥 공원에 막 있어요.
Oh my God, two people.
대박이다. 엄청 커.
One more time, everybody, have you enjoyed the show?
안녕. 모형 아닙니다.
Brilliant.
움직여요.
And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아, 이렇게?
Time is standing still as I let go of your cold hand. Eyes are wet, but lips are dry, and all the things we'd planned were never what you wanted. We've been lying from the start. Guess I knew it, just ignored it. I let go of you.
대박. 여기에 바이레도 매장이 있어요. 여러분, 저 드디어 열 시가 되어서 티켓을 받았어요. 소호거리 쇼핑하러? 거기 소호거리 구경하러 갈 거예요. 그 쇼핑 거리가 막 이렇게 있는데 하늘 보세요. 날씨가 장난 아니야. 난 진짜 너무 복 받았어. 어떻게 이래? 여러분, 여기에 엠앤엠 월드가 있어요. 엠앤엠. 대박, 신기하다. 귀여워. 이런 옷들도 있어. 컵이랑. 헐. 이거 짱 귀여워. 십육 점 구오. 와, 대박. 티셔츠도 있고.
Noi la mia partita.
이게 컵이랑 쿠션. 헐. <laughs> 우와, teacup이래요. 이게 지금 사 파운드인가 봐. 근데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유리예요. 좀 무겁겠다?
아, 이거 너무 똥색이야. <laughs> 아, 사고 싶어. 어, 초콜릿.
Welcome to M and M's World London. Don't forget to head to the lower ground floor and get personal by personalising your very own M and M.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저렇게 모양별로 막 그냥 담겨있어.
Or personal message on an M and M on
아, 근데 텀블러는 좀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delivery from their
헐, 뭐야, 이거 양말이야?
London
이걸 어떻게 신어야 돼? 진짜 커요.
birthday, wedding, baby shower,
좀 살만한 게 있나? 또 사고 싶은 거 발견했어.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 <laughs> 귀여워. 이렇게. <laughs> 이건 얼마야? 이십사, 거의 이십오네. 아, 이거 귀엽다.
Forgot about my love for the bridge downtown. I gave my life away.
로망스 아니에요, 로망스? <laughs> 토트넘 앤 메이슨. 저기서 티를 사려고요. 아, 맛있겠다. 아, 어떡해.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은데. 제가 뽑아온 돈이 별로 없거든요. 뭐 카드를 쓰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여행 초반이니까 좀 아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렇게 문이 있어요. 여길 들어가면 이렇게 다 맡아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비스켓도 있어요. 오, 맛있겠다.
여러분, 저 샀어요. 아, 감기 걸린 것 같아. 콧물 나와.
To survive. It's the eye of the tiger, it's the thrill of the fight. Rising up to the challenge of a rival. The last known survivor stalks his prey in the night. He's watching us all with the eye of the tiger.
아, 귀여워. 옆에서 춤춰요, 커플이. <laughs> 꼬마애들이. <laughs>
Rising up, straight to the top.
레고 샵도 한번 가보려고요. 어? 괜히 다시 갔다가 왔네요. 아까 한 번에 볼걸. 너무 귀여운 것들이 많아. 근데 전 사실 레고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와. 헐, 뭐야? 그게 뭐지? 미니 피규어. 우와. 여기는 차이나타운이에요. 우와. 우와. 맛있겠다. 저 빨래를 하러 왔는데 이 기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일단 옷을 넣어. 헐, 잠깐만. 어떻게 옷이 꼈어, 중간에. 아, 아 됐다. 아, 깜짝이야. 어! 어떡해. 와, 씨. 세제를 안 넣어가지고 지금 세제 이렇게 짰어. 어.
이거는 이게 또 코인을 여기 용도 따로 바꿔야 돼요. 돈, 돈 주고. 그럼 이 코인을 줘요. 그럼 이거를 앞에 기계에다 넣고 돌리는 거죠. 이건 드라이어. 빨래를 하는 동안 여기서 쉬다가 갈 거예요. 빨래 다 되면은 피시앤칩스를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사서 공원에서 먹으려고요. 어제 보니까 공원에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먹더라고요. 진짜 너무 여유로워 보였어. 그래서 한번 따라서 <laughs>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그거 데이시트 하느라고 두 시간 동안 벌벌 떨었더니 콧물이 나네. 이따가 그리고 라이온킹을 보러 갈 건데 그 전에 편집을 좀 해야 되겠어요. 아, 여기 내려왔는데 아니 어떻게 이거 내려올 때마다 여기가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진짜 아, 아파.
빨래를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칠 분 남았다. 아까 여기다가 받은 코인을 여기다가 넣, 넣고 여기다가 워셔 돌린 다음에 여기다가 코인을 또 넣고 드라이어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요. 삼 분 남았어. 너무 배고파요. 저 아까 여덟 시, 여덟 시에 그 랩 하나 먹고 그 샌드위치 랩 그거 하나 먹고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여덟 시에 먹었는데 지금 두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 빨리 가서 뭘 먹어야겠어. 완전 무리 여행 아니에요? 무리 여행?
여러분, 이거 사서 공원 가서 먹을 거예요. 되게 묵직하다. 아, 근데 아니 주문을 막 영어로 하는데 그 동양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 그냥 영어로 했죠. 근데 갑자기 한국 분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네, 그랬죠. 한국 사람이더라고요. 그랬다고요. 네, 먹어볼까요? <gasps> 뭐야? 왜 이렇게 커? <laughs> 아, 여러분, 이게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냥 포크가 한 이만, 이만, 이만한 정도? 근데 fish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어요. 후추를 뿌릴 거예요. 와, 양 진짜 많다. 와, 진짜 바삭바삭해요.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근데 햇빛이 너무 세서 어, 너무 뜨거워, 얼굴이. 음, 진짜 맛있다. 음. 아, 벌레. 진짜 맛있는데요? 이게 그냥 생선 튀김이잖아요? 튀기면 다 맛있죠. 여러분, 진짜 너무 배불러요, 지금. 아니, 아, 너무 이게 튀긴 거다 보니까 약간 느끼해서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여기 가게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Son cinco en el autobús, ya esto no va a huele a coco, es malísima la
Oh, sí, sí. <laughs> No, que huelen a eso, y ahí es por la peluca.
이렇게 앞에
Chantal tiene una que alguna vez se huele así la peluca, ya no. Pero muy bonita.
강을 바라보며 그린티 한 잔,
Llega aquí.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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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quí lo tiene. Ay, ay, porque ella cuando sale se pone esa peluca preciosa.
그리고 사람 구경. <laughs>
Yo adaptarme a andar aquí en un tren, en un metro sola, de allí para acá, aquí se pasa como quiera, ¿sabes?
Tú sabes. Sí, se pasa, porque lo primero es muy duro, Janet.
맛있다.
La- lo que pasa es que ya yo sé andar en los autobuses por donde quiera. Pero <coughs> lo que te digo es, Janet, que por lo menos tú estabas en esa casa, Janet.
방금
Y tú sabes que eso era tu paisano. Mira, Janet, ¿qué es esto? <laughs> ¿Qué es esto?
되게 잘생긴
Está chiquita, ya
Ya me lado.
Sí, no, ahí ellos me trataron muy
사람 지나갔어요. 아, 참 눈이 참 행복해.
Cortaron muy duro.
Pero imagínate que tú si, si tú llegabas y estaba con sueño, te podías acostar, ¿verdad que sí? Yo no. Entonces,
No, ella me decía, hacía cocinar y me decía, no, váyase a acostar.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밝히는지 몰랐다니까요,
Yo no,
ah, entonces, Janet, y este día no estaba encarada como esta, diciéndote, no, no, así no se no, como esta mujer
여러분. 진짜. 아, 막 공원에서
cuando yo iba a coger esa casa para allá, ellos me dijeron, no, aguántese un poco más
no.
막 남정네들이 어
para que coja una maceta que viene. No,
¿Ah?
웃통
está bien,
Imagínate,
홀라당 다 벗고
muchas gracias por
imagínate, Janet, entonces, ¿cómo tú crees?
막 그냥 지들끼리 놀아요.
Mira, mira, nosotros, Janet.
막 사, 자기들끼리 막 뒹굴고 막
privado. Funciona como privada, que tú la rentas para hacer
Sí, pero para yo montarme en eso como que va subiendo y bajando.
공 차고 막 그렇게 노는데 진짜
todo baja.
Sí,
하나같이 다 어깨가 막 완전 bulk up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 계속 이렇게 쳐다봤다니까.
sí, pero los chiquitos, los grandes van serenos, los grandes van serenos, Janet. Las cinco y dieciocho, quiero que tú entras.
이렇게.
Yo voy a ver si para esta, esta cosa tú la puedes regalar.
Sweet해. 여자친구가 강 이렇게 보는데 떨어질까봐 남자친구가 막 이렇게 뒤에서 허리 잡아줬어.
Ese que tiene mi, mi, un amigo mío tenía y que fue una de las reinas grabar todo eso. Sí.
헐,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랙과 옐로우. 이거 얼마야? 이십육. 아, 이십 파운드? 아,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아, 아, 너무 사고 싶다. 아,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아, 이거 옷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사고 싶다. 헐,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얘네 너무 귀여워요. 와, 여러분, 자리 진짜 좋아요.
And I guess I saw it coming, yet it took me by surprise. Oh, oh. But if there's Nothing left to cry for, then I will just crack a smile. Oh, oh, I had a million different.
아, 아니 야경 보고 집에 가려고 그래서 더 늦어졌어. 그래봤자 지금 열 시 사십 분 정도인데 너무 무서워요. 어.
Lying on my own, the sheets are covered in your scent.